야, 날씨 기가 막힌다 진짜.
진짜 이제 좀 이제야 좀 남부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나지 않아?
어, 맞아. 숙소가 약간 그 생긴 것부터 약간 좀 뭔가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돼? 이거 미래지향적이고 약간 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전체적으로 그 시설이 다 어떤 전자식 아니면 센서식
응, 좀 사이버틱한? 변기가 이게 뚜껑이 닫혀있다? 뚜껑이 닫혀있다가 이러면서 그 변기 안에 그 심지어 그 변기 안에도 파래.
시설이 꽤 잘 갖춰져 있어.
응. 여기 그래도 여기서 저렴한 편이었잖아.
맞아.
말라가도 숙소가 싸진 않아. 저희는 지금 어디 가냐면요, 빠에야 먹으러 가요. 저희가 바르셀로나에서 한번 먹었는데 아 그때는 영 아니었어, 그지?
먹물 빠에야?
어, 그리고 여기는 그 빠에야가 국물이 있는 거래. 그래서 약간 라죽 같다는 말도 있던데.
와, 겁나 시원해 보이는 맥주 등장.
와, 이거 잔 잡아봐.
와,
완전 시원하지? Salud.
롤.
와, 진짜 아주 이 목, 목을 아주 그냥 때려버려. 빠에야가 이제 보통 이 인분으로 돼 있어가지고 빠에야 시키고, 근데 혼자 오면은 일 인분도 해준대요. 근데 일 인분 해도 가격은 막 완전 이게 절반 아니고 좀 더 이제 받긴 하나 봐. 그래도 일 인분도 된다는 점. 타파로 시킨 참치 타다끼.
요게 먼저 나왔습니다.
아이고, 코로 먹었네. 음, 겉은 좀 족발 같아.
족발 같다고?
어, 족발처럼 좀 잘 익었고, 그니까 고기 같다는 거지.
생선이랑 어.
그리고 가운데는 약간 이제 덜 익히다 보니까 조금 더 부드러운?
어.
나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맛은 있어.
나한테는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음식이란 말이지. 음. 와, 식감이 이거 생선 맞아?
그치? 고기 같지?
식감이 진짜 너가 뭐 왜 족발이라고 얘기했는지 알 것 같고,
알겠지? 그래, 생선 안 같다니까?
진짜 그냥 고기 같아.
오! 오빠 이제 먹어보자.
와, 일단 비주얼은 진짜 너무 먹음직스럽고 맛- 맛있어 보이는데 일단 근데 탄 냄새가 엄청 심하거든요.
맛있어 보이지? 응.
이게 지금 괜찮은 건지 모르겠어. 그 숟가락이 다른 이유는 뭐야?
그냥 다른 거야. 헉? 이렇게 국물이 자작한.
음,
야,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아니, 근데 왜 진짜 라죽이 생각난다는지 알 것 같아.
음.
그지?
빠에야가 소금 물로 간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짠 거야?
그래서 짠 거야.
누룽밥 먹는 것 같아.
한국인은 이 누룽밥, 이, 이, 이 누룽지에 진심이잖아.
남부에서 꼭 먹어야 된다는 야오야오를 드디어 왔고요. 오빠, 진짜 페레로로쉐 맛이다. 요거트 아이스크림이래요. 제가 또 한국에 있을 때 요아정이라고 요거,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엄청 빠졌었거든요? 요아정 진짜 비싸잖아.
<laughs> 맛있어? <laughs> 아까, 아까 빠에야 먹을 때보다 더 행복한 얼굴인데?
이거 완전 요아정이야. 어, 나 이게 더 맛있어. 이게 바르셀로나에 없대. 그래서 사람들이 남부에 있을 때 많이 먹어, 먹어야 된다고 하거든? 어때?
음, 맛있다.
진짜 달아. 페레로치 맛 나지?
음.
야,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아니, 사람들이 다 막 후기를 보면 이거 막 두세 번 먹고 간다는 거야. 근데 사실 이거 기다리는데 우리 말고는 다 애기들이어가지고 <laughs> 어, 좀, 좀 그런가?
어.
했는데 아니야, 후회 없어. 이거 꼭 드셔야 돼요. 이 피스타치오 소스가 진짜 맛있어.
앞에 사람들은 다 초코 시럽으로 뿌려갔잖아.
음,
그래서 넌 초코 시럽으로 먹고 싶은데 라는 생각했거든?
음.
어, 이거 후회 없어.
그지?
응.
진짜 맛있지? 그리고 나는 이게 너무, 너무 색깔이 또 너무 초록색이어가지고 녹차!
어, 약간 그 말차 느낌이기도 하고.
응. 음. 빠에야보다 이거 드세요. <laughs> 아까 빠에야 우리 얼마 나왔지? 이십오 유로? 나 이거 다섯 개 먹겠어.
어. <laughs>
It's my whole life I feel. Oh, everything was golden when it felt right till innocence was stolen. In the nightlife, I wish I could have told you what it felt like, but now I'm getting older, and I think I've lost my.
아늑하고 사이버틱한 저희 캡슐 안에서 잘 자고 나왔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 좀 단점이 있어요. 호텔이라고 볼 수는 없고 이 캡슐형 호스텔이라고 봐야 됩니다. 방음 자체가 안 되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해야 되고, 그래서 저희 거의 귓속말로 대화를 했거든요.
맞아.
아, 너무 너무 이게 너무 답답했습니다.
맞아.
빛이 안 들어오니까 지금 시간이 몇 시가 됐는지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겠고 사람 너무 처져요. 그래서 뭐 장기 맞아 맞아.
우리 오늘 역대급 늦잠 잤어.
그래서 이 장기간 오래 머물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고, 단기간에 잠깐 어떤 좋은 경험을 해보고 싶다, 좀 색다른 경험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맞아. 말라가에도 엄청 유명한 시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우리 바르셀로나에서 봤던 라보케리아.
아, 전통시장?
어, 약간 그런 시장처럼 오늘도 열심히 맛있는 거 먹고 또 오빠가 제일 기대하는 그 대창 추러스.
음. 아, 먹어야지.
<laughs>
추러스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메르카도 센트럴 아카사라스 라는 시, 시장에 <laughs> 도착했고요. 맞는지도 모르겠어 이름이. 에어비앤비나 이런 아파트먼트 묵으시는 분들은 이거 조리해 먹을 수 있으니까.
아, 여기서 식재료를 사서 뭘 먹을까?
어,
배고프다.
우리 해산물 먹자, 해산물.
해산물?
어, 오늘은 세르베타로 시작합니다. 이건 핀타고 이게 막 까냐, 코파, 핀타 이런 식으로 맥주가 되어 있는데 가격이 조금씩 핀타로 갈수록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이즈 차이인 것 같아. 지금 엔초비 튀김. 이거 말라가 전통 음식이래요. 그래서 약간 그게 생각난다? 빙어튀김? 이게 엄청 부드러워서 이렇게 바로 찢어지네.
상큼한 생선튀김?
근데 생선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겠어.
응.
어, 나쁘지 않아.
응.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아니, 맛있어.
어쨌든 여기 전통 음식이라고 하니까 못 먹을 정도까지 간다고?
아니, 맛이 있어. 근데 내가 선호하는 맛은 아니라서. 야,
이게 진짜 맛있지?
내 리액션이 아예 다르지 않아?
음, 달라. 아까 엔초비 먹고는 말로는 음, 맛있었는데 표정이 숨길 수 없었어.
내가 맛없는 거를 막 맛있다고 일부러 거짓말하면서 표현한 게 아니라 맛은 분명히 있거든? 분명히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인데 일단 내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 약간 그런 거니까 나한테는 안 맞지만 어 맛은 괜찮다.
입맛에 맞. 맞아. 나는 괜찮아.
근데 이거는 누구나 좋아할 맛.
누구나. 모르겠는데? 아, 저 반대쪽으로 가는 건가 혹시? 설마 닫았겠어?
나의 추러스 왜 문이 닫았는가?
그니까 안 돼.
어, 여기도 문이 있다.
어, 여기다.
아, 여기다.
여기다.
근데 닫았는데?
어? 닫았는데? 아, 열두 시 사십오 분까지 하고 다섯 시에 다시 오나 봐. <gasps> 이따 다시 와야겠다. 저희는 추러스에 실패하고 이 까사미라를 샀고요. 말라가에 삼 대 까사가 있대. 까사미라, 젤라또 맛집. 까사 아란다, 추러스 맛집. 그리고 까사로라, 타파스 맛집. 먼저 이 까사미라에 왔고 지금 망고 맛이랑 피스타치오 맛. 어제 야오야오랑 똑같은 거야. 어, 망고 진짜 진해. 동남아에서 먹는 맛. 피스타치오. 어제 우리한테 큰 감명을 줬던 피스타치오. 어제 소스랑 맛 똑같아.
아, 진짜로?
음!
음.
맛있지? 인정?
아, 맛있다.
맛있지? 세 가지 까사 중에 지금 두 번째 까사 아란다 라는 데에 왔고 여기는 추러스 맛집이래. 근데 이 남부 추러스가 우리가 그라나다에서 먹은 것처럼 엄청 두껍잖아. 근데 여기가 더 두꺼운 거야.
그라나다보다 좀 더 더 바삭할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야.
응. 먹어보자. 추러스랑 이거 라떼. 커피를 시키면은 블랙이랑 화이트 중에 고르라고 하는데 화이트로 하면 이렇게 우유를 따라주신답니다.
와, 바삭해. 완전 바삭해. 일단 만져지는, 어, 뜨거워, 근데.
먹어보자. 그지? 뜨겁지? 음! 아니, 완전 다르다. 그때는 진짜 좀 약간 도너츠 같은 느낌이었잖아. 얘는 진짜 바삭하네.
훨씬 바삭하지?
음, 더 짭짤해.
음. 맛있는데? 이제는 이 추러스라는 음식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추러스랑 전혀 다른 음식이 돼버렸어.
음, 음. 그러니까 처음엔 추러스로 시작했는데 점점 다른, 다른 음식 같아. 근데 이 초코는 그라나다가 더 꾸덕했던 것 같아.
맞아.
그지? 거기는 진짜 소스처럼 꾸덕했는데 얘는 진짜 핫초코 같아.
이건 좀 굵어.
한 개에 영 점 칠 유로로 한 개씩 시켜, 시킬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갔던 그 세 개의 매력이 다르지 않아?
응. 어디가 제일 맛있었어?
아, 근데 여기도 맛있고 그라나다도 맛있는데? 오빠는? 근데 이거는 약간 취향에 따라 갈릴 것 같지 않아? 좀 바삭한 거 좋아하면은 여기 좋아할 것 같고.
내가 원래 바삭한 거 좋아하잖아.
응.
근데 나는 그라나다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진짜?
물론 여기도 정말 맛있습니다. 이 초코 이게 더 꾸덕한 게 오히려 더 소스 같고 이거는 약간 음료 같고.
음, 음, 음. 그라나다는 추로스가 진짜 약간 빵 같은 느낌이었거든? 뭔가 빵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여기는 약간 과자 먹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맞아. 거기서 내가 꽈배기 먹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었잖아.
음,
근데 여기서는 바삭하게 입혀진 어떤 튀김, 튀김 옷을 입는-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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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여러분, 밤이 되었고요. 삼 대 까사 중에 마지막인 까사 로라라는 곳인데요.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좀 넘었고요. 여기 열한 시 반까지 한다는데도 지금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기다리고 있고 저희도 우선 웨이팅 중인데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서버 언니의 말로는 한 이십 분 기다리면 될 것 같다고는 하는데 우선 여기 오면은 저희는 이게 다 줄 선 줄 알았더니 줄이 아니라 이 대기 웨이팅 명단을 그 서버 언니한테 적어놓고 여기서 이제 다들 그냥 자유롭게 서 있는 거였어요. 오빠는 레드 와인, 저는 tinto de verano 시켰고 여기처럼 이렇게 식전빵을 주는 데가 있어요. 근데 이게 뭐 간혹가다 무료인 곳도 있는데 대부분이 유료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드실 거면 드시고 이게 사람 수만큼 계산이 된대요. 저희는 손 대지 않겠습니다.
아기자기하게 쫌쫌따리로 이렇게 시켜봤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 받으면서 또 시킨 건 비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감자탕 맛이 난다고 하면서 조금 맛있어하는 약간 내장탕 같은 느낌이래요. 내가 한번 국물부터 먹어볼게. 감자탕에서 감자 부셔가지고 약간 좀 녹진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 맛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병아리콩 으깨가지고 만든 스프라고 했거든? 맛있어.
맛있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감자탕은 아닌데 그 느낌은 비슷하게 나는 것 같아. 괜찮은데? 야, 이 소스가 마요네즈랑 약간 매콤한 소스가 합쳐졌거든? 진짜 맛있어. 이게 야무져, 먹어봐. 맛있어? 버섯이야?
모르겠어. 좀 짠데 아 그냥 그냥 맛있어. 근데 스페인 음식이 좀 신기해. 어디서 먹어본 것 같은 그런 맛이긴 해.
음! 여기는 이 저렴한 가격으로 조그만 양을 시킬 수가 있어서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 그지? 지금 다 먹어봤잖아. 뭐가 제일 맛있어?
햄버거.
햄버거? 나는 요, 요, 요거. 요거가 진짜 맛있어. 이거 소스가 너무 맛있고, 그리고 요거 소스도 너무 맛있어. 난 여기 웨이팅에서 오는, 올만하다 생각해. 메뉴가 다양한데 가격도 저렴하게 조금 조금씩 양을 먹을 수 있어서 조금 우리 같은 여행객들이 오기에 좋은 식당? 다른 데 가면 막 이런 것들 크게 시- 크게 시켜야 되니까 몇 개 못 시키잖아. 근데 여기는 둘이 와서도 이렇게 다양하게 먹을 수 있어서 진짜 좋고 직원분들 진짜 친절하시고 너무 좋아요. 이번 말라가 여행에서 뭐가 제일 맛있었어? 어디서도 먹을 수 있는 것까지 그냥 다 포함해서 그냥 말라가에서 먹은 것 중에서.
야오야오.
<laughs>
<laughs> 야, 나는 그 맛을 잊을 수가 없다.
처음에 야오야오 내가 먹자고 했을 때 오빠한테 아, 막 그걸 굳이 왜 먹느냐는 듯한 뉘앙스였어, 그지?
맞아, 그랬어.
어. 하지만 나는 거기에 굴하지 않고 이거 꼭 먹어야 된다. 남부로 갔다가 이제 바르셀로나, 우리랑 반대로 이제 여행한 사람들이 바르셀로나 가서 후회하는 게 야오야오를 더 먹을 걸. 그리고 어, 바르셀로나에 없대.
아, 남부에밖에 안 팔아? 음.
이 대창 추러스도 남부에서 많이 먹을 걸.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후회를 엄청 많이 한대.
아이스크림은 막 날 덥고 이럴 때 시원하게 먹어야 맛있는 건데 추워 죽겠는데 뭔 아이스크림이냐. 와, 근데 그거는 그냥 뭐 시원한 맛으로 먹는 그게 아니야.
진짜 맛있었지?
그냥 맛있는 맛이야. 타파로 시켰던 햄버거.
음.
그게 진짜 맛있었어. 일단 어, 어, 어.
까사 로라에서 먹은 거?
그 안에 패티가 엄청 두툼하고 작게 이렇게 나오긴 하지만 먹었을 때 부족한 느낌이 없었어.
맞아. 나도 일 등은 야오야오. 이 등은 시장 내에서 바에서 먹었던 문어 꼬치.
아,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강추. 문어 꼬치 꼭 드세요.
맞아, 맞아. 그것도 진짜 맛있었다.
그치? 나는 그렇게 부드러운 문어를 처음 먹어봤어.
지금 이제 스페인을 떠나는 이 시점에서 돌이켜 보면은 아, 너무 즐거운 여행이었던 게 일단 먹는 게 너무 즐거워. 이 먹는 즐거움 때문에 정말 행복한 스페인 여행이었고 그래서 더 아쉽고.
맞아. 맞아. 여행이 진짜 그 뭐 진짜 그 관광지 그 분위기도 중요하지만 음식을 무시 못한단 말이야. 음식이 진짜 많이 기억에 남고, 그리고 음식 안 맞으면 어디 여행지를 가도 어머 아무리 이쁜데 이렇게나 가도 그게 다 충족이 안 되잖아.
맞아, 맞아.
근데 스페인은 그 음식이 모든 게 다 충족이 됐던 곳.
우리가 스페인에 한 열흘 정도 있었는데 사실 최초 계획은 더 있을 계획이었지. 한 보름 이상 있을 계획이었는데 아쉽게 좀 일찍 떠나지만 다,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오자고.
그치? 맞아. 지금 보는 거보다 나중에 좀 이 스페인이 좀 잊혀졌을 때 다시 보면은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우리가 미뤄두는 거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가 가는 곳은요?
가자.
안녕 스페인.
안녕. 또 올게.
음. 지금 면세점도 있고 우리는 지금 입국 심사 써야 돼가지고 저희는 출국 심사 했고
이게 대륙을 하나를 넘어가는 건데도.
무서우면서도 떨리고 설레고.